감사합니다. 마음이 벅찹니다, 사실. 어, 이런 자리가 오클랜드에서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 자체는 어, 참 귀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저는 사실 여기에 저의 죄를 고백하러 나왔습니다. 아, 제 죄를 먼저 고백하고 그 다음에 제 할 얘기를 먼저 어, 그 다음에 하겠습니다. 어, 아무것도 안 한 죄입니다. 제목, 아무것도 안 한 죄. 나는 이웃의 아픔을 모른 채 했고 그들이 외로울 때 곁에 가지 않았고 그들이 외로울 때 외쳤을 때 귀 기울이지 않았으며 가난한 이들이 수탈당할 때 오히려 그들의 무능을 탓했습니다. 내 아이들에게 정의를 가르쳤으나 보여주지는 않았습니다. 그러나 희망이 없는 사회에서는, 복지가 없는 사회에서는 사는 것이 더 급했습니다. 내 가족의 배고픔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. 그것이 가정의, 가장의 본분이라 생각했습니다. 나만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. 오랫동안 그렇게 살다 보니 그게 올바른 삶 같았습니다. 경쟁에서 이겨서 뿌듯했지요. 이웃보다 더 챙겨서 자랑스러웠습니다. 그래서 이웃과도 나눌 수 있었거든요. 그러나 내가 외면한 이웃과는 나눈 게 별로 없습니다. 그래도 괜찮다 생각했는데 결국 부메랑이 되어 내 삶에 잔인한 아픔을 주었습니다. 다행히도 아직 먹을 것과 입을 것, 그리고 살 집이 있습니다. 그리고 누군가 내 할 일을 하라고 조용히 이야기하십니다. 이상입니다. 제가 오늘 나와서 하고 싶은 얘기는 딱 한 가지만 얘기하겠습니다. 너무 길면은 지루하실 테니까. 저도 어, 정치를 사실 외면해 왔습니다. 오랫동안. 그런데 최순실 씨가 한 건 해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대학생들이 드디어, 드디어 정치에 관심을 갖고 이 사회에 관심을 갖게 되었거든요. 그리고 저도 뭔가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유시민 국무총리 만들기라는 어, 페이스북에다가 그룹을 하나 만들었습니다. 그것이 며칠 안 됐습니다, 사실. 그런데 처음에 만들어서 며칠 있다가 백 명이 됐는데, 그리고 나서 지금 이백 명을 돌파했습니다. 제가 목표를 잡은 게 돌아오는 화요일, 수요일까지, 수요일 여섯 시까지 현지 시각으로요. 우리 여기 뉴질랜드 시각으로 오백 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유시민 씨를 국무총리로 만들고자 하는 것은 제가 나와서 정치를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. 여러분들이 정치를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? 우리는 뭔가 대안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대안이 누군가에 의해서 구체적으로 나와야 되는데 제가 생각하는 대안은 그 사람이었습니다. 그 사람으로 나와서 박정희, 아니 박근혜 씨와 대면하게 하시고, 그리고 언론이 그 대면하는 광경을 철저히 감독하시고 우리가 볼 수 있게끔 해줘야 됩니다.
그냥 두 사람만이 만나는, 만나는 장면이 아니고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삼자 대면이 할 수 있도록 다만 유시민으로 하여금 얘기하게끔 그렇게 하면은 많은 일들이 해결될 거라고 믿습니다. 그래서 저는 유시민 국무총리라는 사이트를 만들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의견과 아이디어를 제안해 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